그러니까 언니라고 했어. 그렇지, 언니라고 한 거야.
아닌데.
거의 같을 거야. 우리 은영 언니가 이정이랑 결혼했어.
저기 올해 퇴직할지도 몰라.
일 년.
저기 여기야. 그 빵집이? 한글 빵집.
때문에
플레이트 망고 먹고, 전에 작년 여름인가 여기서 빵 사가지고 와서 먹은 적이 있어요. 근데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이 년 짬뽕 짬뽕 먹고 저기 이거 망고 플레이트랑 빵이랑 먹고 가요. 이제 가을 중순에 들어, 아니 구월 중순에 들었는데요. 여름이 가기 전에 좀 쉬었다가 들어와요. 만숙이 한글빵을 그리는. 음. 네, 머리를 기르고 있는 중인데 잘 안. 목, 오늘 아주 목 뒤가 엄청 아파요.